해봅시다. 이십일 번입니다. 아, 이십일 번. 또 수열이 나왔어요. 수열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아셨죠? 음. 자, 첫째 항이 양수이고요. 첫째 항이 양수랍니다. 뭐 그냥 A라고 할까요? 뭐 양수고요. 그 다음에 공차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대요. 마이너스 일. 공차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내가 이거 문제 첫 번째 읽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읽을 때 뭐라고 생각했냐면 일보다 작다고 생각하는데 왜 나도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보다 작다고 생각했나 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데 여기에 있는 수라고 생각한 거지. 마이너스 일하고 영인데 여기에 있는 수? 왜 이렇게 생각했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문제 읽다가 이런 생각을 한 거야. 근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요. 훨씬 더 작은 수인 겁니다. 아시겠죠? 작은 수. 그러니까 거기 나와 있는 이분의 얼마 이런 것들하고 우리가 비교했을 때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수다 이런 뜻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에이엔이 나와, 비엔이 나와 있는데 비엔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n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엔이 플러스 이분의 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에이엔이 양수이면 이렇게 되고요. 에이일이 양수니까요. 에이일이 양수니까 최소한 이쪽으로 하나는 들어가겠죠. 그쵸? 뭐 두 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계속 에이엔이 양수면 계속 들어간 거야. 에이의 일이 양수야? 그럼 일로 들어가. 에이의 이가 양수야? 그럼 이쪽으로. 에이의 삼도 양수야? 그럼 이쪽으로. 계속 이렇게 들어가는 뜻이야. 그리고 나서 얘가 음수로 바뀌는 순간부터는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어떻게 돼 있냐면 얘 감소하는 함수 같은 거 아니야. 뭐 함수가 나타나면 이런 식으로 계속 감소하고 있는 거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감소하다가 어느 순간 감소해 감소해 그 다음 어느 순간 음수가 되면 이 밑에 있는 쪽으로 간다라는 뜻인 거야. 그 말은 얘가 계속 적용이 되면 그 뭐라 해야 돼? 음수가 되었을 때 이분의 얼마만큼 더해지는 거거든. 음수가 되었을 때 이분의 얼마만큼 더해지는 거니까 이 음수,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순간에 바뀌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뭔가 값이 위로 올라간다는 거야. 꼭 양수가 된다는 뜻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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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다가 B값은 그때 꺾이는 거야. 언제? 얘가 양수이다가 음수로 바뀔 때 누가? 에이엔이 양수이다가 음수로 바뀌는 순간에 비엔 값은 바뀌는 거야. 뭔가가 값이. 이해됐죠? 봐봐. 비엔은 양수이면 계속 작아진다고. 이분의 얼마씩 계속 빼고 있으니까. 얘가 에이엔이 양수면 계속 빼고 있단 말이야. 그 지금 계속 작아지고 있어. 비엔도. 계속 작아지다가 얘가 에이엔 영보다 작잖아. 그럼 그때 어떤 이의 이분의 n 값을 더하고 있는 거니까 그때 비엔 값이 뭔가 변곡이 되는 거야. 작아지다가 갑자기 커지는 거지. 그게 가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 가에서 이런 말이 나와 있어. 뭐라고 나와 있냐면 B의 오가 B의 육이다. 됐죠? 그래서 B의 오가 B의 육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B의 오인데 계속 오다가 갑자기 B의 육에서 커졌죠? 그럼 이때 뭔가 이제 바뀐다는 뜻인 거죠. 이해됐나요? 이때 뭔가 바뀐다는 뜻인 겁니다. 자, 그 다음 음, 다른 점에서 바뀌지 않아. 다시. 이건 이제 다른 점에서 바뀌지 않아요? 왜 다른 점에서 바뀌지 않냐면 요때 에이엔이 바뀌잖아. 그럼 이렇게 잠깐 커졌잖아. 에이엔은 계속 밑으로 가기 때문에 계속 이것만 써야 돼. 계속 이렇게 되면서 다시 잠깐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서 잠깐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꺾이는 부분은 딱 한 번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렇게 딱 올라가는 부분은. 뭐야? 어디 갔어? 이렇게 잠깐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나를 봅시다. 나를 봤더니 에스의 오가 얼마냐면 에스의 구가 되고 이때 영이랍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에스엔이 마이너스 칠보다 작은 거 찾아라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B의 일이죠? B의 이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문제 풀 때 너무 많은 생각을 하면 사실 못 풀어. 이십일 번이든 삼십 번이든 뭔가 심플하게 찾아가지고 내가 음, 이런 걸 거야 라고 추측을 좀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풀어야지 풀리는 거야. 이게 우리가 다 정석대로 답지, 답지 혹시 봤니? 해설지 보면 이거 두 줄인가 세 줄인가 될걸? 아닌가? 두 줄인가? 아, 삼십 번이 더 긴가? 근데 답지처럼 우리가 생각보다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가늠하면서 풀기에는 시험 시간에는 힘들다 이 말이지. 그러려면 결국 내가 뭔가를 좀 특정 지어줘야 돼. 그게 오류가 생겨나면 그때 이제 다시 또 대처를 하는 거고. 어디까지지? 이 정도까지 보겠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B의 일에서부터 B의 오까지가 얼마냐면 영이랍니다. 얘들 싹 더하면 영이 된대요. 그 다음에 다시 어, S의 구니까요. 구면 다시 어디서부터? 육에서부터겠죠? 육에서부터 구까지 다시 이가 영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지금 이런 형태인 거죠? 그래서 두 번 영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비 원인데요. 처음에 A의 일은 양수거든요. 그러면 B의 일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냐면 어, A의 이로 가겠네요. 그래서 A의 이 빼기 이분의 일인가? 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이거는 뭐냐면 일, 이, 일. 그치? 그러면 A의 일이 양수가 되는 거니까, 양수니까, 그치? 양수니까 여기 A의 이 빼기 여기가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B의 일이. 됐나요? 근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내가 모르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는 거냐면 이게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가 꺾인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다음부터는 그냥 그대로 써도 되는 거야. 이 위에 거를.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서 다시 한번 뭔가 바뀌는 뭔가가 생겨나는 거지. 계속 감소하다가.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거 이니까 이면 얼마냐? 이게 삼 돼야 되나? 빼기 일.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되는 게 나도 버, 버릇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다 여기 일이라고 썼더라고요. 왜 일이라고 썼는지 모르겠어. 처음 풀 때 그랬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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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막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도 이분의 일, 여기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하니까 계산, 되게 계산이 간단하더라고. 그래서 틀렸어 알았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와야 돼? 같이 따라가야 되는 거야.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이 따라가는 거야. 얘는. 얘는 그냥 여기 이 n이라고 하는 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숫자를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이제 a의 사 빼기 이분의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의 오 빼기 이분의 얼마가 된다고? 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a의 육 빼기 이분의 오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근데 여기서 b의 오하고 b의 육에서 뭔가가 바뀐다라고 이야기했었지? 바뀐다고 이야기했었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이제 얘가 a의 얼마가 되면서 어, 육 되면서 칠 되면서 얘가 음수로 바뀌나 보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제 바뀌는 거니까 이 식으로 바뀔 거야. 그러면서 값이 바뀌는 거야. 그래서 a의 칠 더하기 얼마? 이분의 육 이렇게 되나요? 맞나요? 이렇게 되죠. 응? 칠이 아니다. 여기가 이쪽으로 바뀌는 거면 얼마로 써야 되지? 육으로 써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 밑으로는 이제 다 똑같이 쓰면 되는 거야. 다시 a의 칠 더하기 이분의 칠이 되고 a의 팔 더하기 이분의 팔이 되고 그 다음에 a의 구 더하기 이분의 구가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런 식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계속 음수로 감소하고 있는 형태, 그 다음에 얘가 살짝살짝 더해지는 형태. 아시겠죠? 얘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증가하는 건 이분의 일밖에 증가하지 않아. 이분의 일밖에 증가하지 않는다고. 그치? 이분의 일밖에 증가하지 않는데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공차가 작거든. 그러니까 얘가 더 건너뛰어서 위로 올라갈 수는 없다고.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변환이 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잖아. 근데 우리가 문제 풀 때는 그래 거기서 뭔가 일어나야 되겠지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논리적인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생각을 해봐도 돼. 알겠지? 근데 여기서 보면 증가할 때 얼마밖에 증가하지 않아. 이분의 일밖에 증가하지 않지. 근데 얘는 얼마씩 감소해버려. 마이너스 일보다 큰 애가 감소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에 의해서 뭐가 위로 확확 올라갈 수는 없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분의 이씩밖에 안 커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얘는 마이너스 일씩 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딱딱딱 꺾여가지고 위로 올라가지 못한다고. 그러니까 이 전 얘의 값이, 그러니까 얘의 값이 얘의 값보다 더 커질 수 없다라는 거지. 이렇게 더해가는 상태 형태가 되면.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을 빼버리고 있고 얘는 이분의 일밖에 안 더해지기 때문에 얘가 더 작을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되면 무조건 이런 형태로 돼야 되는 거야. 끝까지. 여기서 다시 이런 형태로 바뀌어가지고 위로 갈 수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나오다가 다시 여기로 바뀌면 여기만 계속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그 변하는 게 한 번밖에 없다라는 거지.
근데 너희들은 감각적으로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있나 보다 이렇게. 이해됐죠? 그래서 이제 문제를 우리가 그렇게 푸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얘네들이 이제 감소하는 값들도 이 마이너스 이분의 십밖에 감소 안 하거든. 계속 음수시 이렇게 감소하다가 여기서 이제 바뀌는 거니까 그 다음에는 다시 이런 형태로 올라갈 수 없다라는 거지. 그것만 우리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다르게 꼭 생각하지 않더라도 아, 그, 그럴 수 있겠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됐죠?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이제 다 나타냈는데 얘네들이 얼마라고 합이? 영이라고. 어떻게 계산할래? 아니 그냥 생각해봐. 등차수열. 등차수열.
육까지 한 다음에 일.
그 다음 얘야. 그치? 뭐 일단 적어는 줄까 그러면? 에이에이 더하기 에이의 삼 더하기 에이의 사 더하기 에이의 오 더하기 에이의 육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십오. 일부터 오까지 더하니까 십오. 여기까지 괜찮지? 혹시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니? 얘 두 개의 중앙이 에이의 사. 두 배, 그치? 그 다음에 요 두 개 더한 거를 이로 나누면 에이의 사. 등차 중앙이니까. 맞죠? 그럼 내가 얘 두 개 더한 게 뭐가 되는 거지? 이에이의 사. 얘 둘이 더한 게 얼마가 되지? 이에이의 사. 혹시 알고 있니? 등차 중앙. 등차 중앙. 그러면 이에이 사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고 에이 사가 하나 있으니까 오에이의 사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얘가 영이지? 이분의 십오. 따라서 에이의 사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 그러면 에이 플러스 삼디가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삼디가 이분의 삼. 되니? 이분의 삼. 되나요? 괜찮니? 자, 안 되냐? 되죠? 그 다음 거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여기는 <laughs> 짝수개네. 이런. 짝수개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에이의 육 더하기 좀만 이따 쓸게. 에이의 육 더하기 에이의 칠 더하기 에이의 팔 더하기 에이의 구 더하기 이분의 나 찐 계산 못하겠다.
삼십.
얼마냐? 그렇지. 삼십이지. 삼십 맞지? 십오, 십오, 삼십. 그래서 십오가 되는 거야. 얘가 영이다 이 말이야. 잘 봐봐. 얘 이렇게 써도 되거든? 이렇게 써도 되는지 한 번만 봐봐. 똑같은 논리로 한번 볼게. 요렇게 두 개 하면 얼마냐면 십오니까 칠 점 오. 알았죠? 칠 점 오 절반. 얘도 얼마가 되는 거지? 이에이의 칠 점 오 이렇게. 그럼 얼마가 되냐면 사에이의 칠 점 오는 얼마라고? 마이너스 십오라고. 그치? 그러면 칠 점 오면 뭐가 되냐면 a 더하기 육 점 오 디. a 더하기 육 점 오 디. 걔가 얼마? 이분의 칠, 아니 잠깐, 사분의 십오지? 네, 사분의 십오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식 두 개 이렇게 됩니다.
그냥 다 더해도 된다 아니에요?
네, 다 더해도 됩니다. 직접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런 거 어, 뭐지 이러면 그냥 어떻게 하셔도 된다고요? A 더하기 오 디, A 더하기 육 디, A 더하기 칠 디, A 더하기 팔 디 싹 더해가지고 식 만들면 이 식 똑같은 식 나옵니다. 됐나요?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 A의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두 개 연립하면 A가 음, 육 나오고요. 그 다음에 D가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옵니다. 따라서 내가 구하려고 했던 그 식이 어떻게 되냐면 에이엔이라고 하는 식이 음, 마이너스 이분의 삼엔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십오가 됩니다. 플러스 이분의 십오가 되죠. 됐나요? 자, 이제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한번 풀어볼 거니까 혹시 오류가 있는지 한번 봐줘봐. 자, 봅시다. 아, 잠깐. 지금 여기 하는 건 다 산수라 이 산수 하는 건 니들 마음대로 해야 돼. 알겠지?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문제에서 에스엔이 마이너스 칠십보다 작은 거 지금 해야 되거든. 여기서의 당연히 키워드는, 키포인트는 어디야? 그냥 이쪽이잖아. 요거 내가 해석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 그래서 이 앞에까지 이 뒤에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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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구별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식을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이것만 내가 할 줄 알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는 여기 제일 어려운 거고, 얘가 왜 줬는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그치? 얘는 그 다음 조건이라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이게 이제 어려운 거거든. 그치? 얘하고 이렇게 이렇게 세 줄 이렇게 해석하는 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요 부분에 좀 집중을 하시고, 나 저거 다 할 줄 알아, 여기서 그런 거 같아, 이렇게 됐을 것 같아, 나 시험 시간에도 그렇게 했어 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부분을 접근할 때 내가 이렇게 접근했으니까 이렇게 한 번만 보시면 됩니다. 내가 비엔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어떻게 봤냐면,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영이니까 여기까지 영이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칠십 영향 안 주잖아. 사실 여기 밑에도 영이어가지고 별로 영향을 주진 않긴 하는데 어차피 그 육 항 이후로는 다 똑같은 식이 쓰이거든. 뭐냐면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n이 그냥 쓰여. 무슨 말인지 알겠죠? 육 항 이후에는 그냥 얘가 쓰인단 말이야. 육 항 이후에는. 그래서 비엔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쓸 거냐면 이렇게 쓸 거야. 내가 에이엔 더하기 얼마? 이분의 n이라 하고 n이 육 항 이상일 때 라고 쓸 거란 말이야. 그래도 상관은 없지? 문제 없지? 자, 이럴 때 그러면 비엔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왜 비엔을 구하냐면 에스엔을 구해야 되는데 비엔의, 비엔을 알아야 에스엔을 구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비엔을 하는 거야. 그러면 에이알 내가 여기서 구해놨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엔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플러스 얼마? 이분의 십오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게 n이 육보다 크거나 같다.
됐나요? n이 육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도 확인합시다. 네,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내가 이제 살짝 <clears throat> 고민을 했어. 그냥 이 상태로 에스엔을 구해서 할까? 에스엔을 구해서 할까? n이 육보다 크거나 같은데 나는 이랑부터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바꿀까를 이제 살짝 고민을 했거든. 어느 게 니들이 더 선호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너희들은 이 상태로 놓고 하는 걸 더 선호할 수도 있고, 나는 이제 바꿨어. 얘를 뭘로 바꾸고 싶었냐면 일부터 하는 걸로 바꾸고 싶었어. 일, 일부터. 그러니까 뭐 K로 바꿨으면 K가 일부터. 그럼 내가 에스엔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에스케이 바로 구할 수 있잖아. 그쵸? 그래서 K가 일부터 하고 싶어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한 거야. N은 K 플러스 오다 이렇게. 그러면 K 플러스 오다면 K가 얼마 이상이면 되는 거야? 일 이상이면 되잖아. 그러니까 N이 육 이상이니까 K는 일 이상이면 되잖아. 그쵸? 그래서 내가 그냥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러면 K가 얼마이면 되는 거니까 일 이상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원하는 N 자리에다가 이제 뭘 넣어야 되냐면 비케이를 넣어야 되니까 K를 넣을 겁니다. 아시겠죠? 아니다. 식을 바꿔줘야 되죠. 아예. 그냥 아예 씨케이라고 하는 식을 만들겠습니다. 왜냐면 수열이 달라야 되니까. 씨케이를 아예 만들고 N 자리에 뭘 넣는 거냐면 N 자리에 요 K 플러스 오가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N 자리에 K 플러스 오가 들어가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K 플러스 오가 되고 플러스 얼마? 이분의 십오가 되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분의 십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되고 요거는 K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얘 등차 수열이거든. 등차 수열이거든. 그럼 내가 이제 에스케이를 구하는 거야. 에스케이는 어떻게 했냐면 이분의 항의 개수 모르니까 K로 갑시다. 그쵸? 그 다음에 어, 이에이 첫 번째 항 얼마 이거? 일 넣으면 이분의 삼이니까 이에이니까 얼마냐? 삼 되겠지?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케이 마이너스 일의 공차가 마이너스 일이다. 요게 에스케이 합인 거야. 합. 수열의 합. 맞죠? 수열의 합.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어, 이분의 마이너스 k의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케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게 칠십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부등식이죠? 칠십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칸이 없어서 그래서 좀 마무리할게. 봐봐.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 이거 이 차 부등식 풀면 k의 범위가 어떻게 나오냐면 십사보다 크거나 같고 십사보다 크거나 같고 음수가 나와. 그래서 얘는 필요 없어. 음수가 나와서 그럼 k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 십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근데 우리는 k의 범위가 아니라 누구의 범위가 필요해? n의 범위가 필요하지. 그래서 n의 범위가 필요하니까 거, 거기다 얼마 더하면 되는 거야? 오 더하면 되는 거지. 됐니? 따라서 결론 어떻게 돼? n은 십구보다 크거나 같다. 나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질문?
근데 비엔을 왜 저, 되잖아요.
다시 뭐라고?
B에는 육보다 큰 걸로.
왜냐하면 이게 이 위에서는 비에이 일, 비에이 이, 비에이 삼, 비에이 사, 비에이 오는 얘의 영향을 받거든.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n에. 근데 어차피 합은 영이니까 내가 신경 쓸 필요가 없단 말이지. 왜냐면 b의 칠십까지, 아니, 아니, 마이너스 칠십이 되게 하는 n을 찾으면 되는 건데 어차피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영향을 주지 않아. 어차피 합이 영이니까. 근데 식도 달라가지고 얘를 쓰면 불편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부터 보는 거야? 여기서부터 그냥 보는 거야. 왜? 육부터는 식이 다 똑같거든.
이제 안 바뀌니까.
그렇지, 안 바뀌니까. 식이 다시 안 바뀌고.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부터 놓고 육부터 놓는 거지 내가. 이해됐죠? 그래서 육부터 놓고 하는데 여기서 또 살짝 고민했다 했잖아. 육부터 놓는 것 자체가 좀 귀찮으니까 얘를 내가 다시 치환해가지고 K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K로 일부터 바꾸는 거고 수열의 이름을 바꿔주면 되는 거지. 근데 마지막에 내가 K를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N을 구하는 걸로 다시 바꿔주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상당히 복잡한데요. 이게 산수도 상당히 복잡하고요. 여기를 알았더라도, 그러니까 여기가 생각보다 그냥 바로바로 튕겨져 나오는 부분이라 알았더라도 여기 산수를 여기서 또 어떻게 끝 마무리를 할 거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거든요. 이거를 그냥 다 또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 어쨌든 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